할렐루야. 오늘도 여러분을 만날 수 있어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기쁩니다. 여러분에게도 제게 주신 이러한 기쁨과 감사함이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상고할 말씀을 함께 소리내어서 합독하시겠습니다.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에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아멘. 한 번 더 하시겠습니다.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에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아멘. 사무엘하 5장 24절의 말씀입니다. 교회에 속한 지체들은 항상 성령의 능력이 그 마음에 거하시길 간구해야 합니다. 또한 주의 나라가 속히 임하도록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짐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는 기도가 끊이지 않아야 합니다. 이는 주의 뜻을 향한 일용할 양식과 같습니다. 아마 여러분의 영혼은 본질적으로 주의 뜻을 갈망하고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특히 사랑하실 때가 있습니다. 교회에 지체된 여러분에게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는 그때가 있습니다. 매사에 하나님은 깊은 관심을 가지시고 여러분에게 계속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이때 우리는 갑절로 기도해야 합니다. 갑절의 열심을 내어 그동안 해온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기를 씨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은혜는 무서운 시험과 함께 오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 시험은 사단의 시기에서 속출된 것입니다. 우리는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소리가 들릴 때면 신속하고 박력 있게 행동해야 합니다. 신앙의 절제를 가지고 담대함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믿음의 결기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사단의 시기를 잠재우고 평안을 얻기 위하여 반드시 그렇게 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차게 빠져나갔던 축복의 물이, 평안의 물이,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와 찬송의 물이 밀물처럼 밀려오고 있습니다. 자, 가만히 주저앉아 있지 말고 신앙의 대장부답게 무트로 나아가십시오. 오순절 다락방의 기적처럼 성령의 임재를 기대하며 열심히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이 그렇게 원하던 그때입니다. 하나님을 체험하고 누리고 선포할 수 있는 그때가 지금입니다. 아, 나에게도 한 번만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면 좋겠다고 갈망하며 원하던 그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지금 혹시 여러분 내면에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당장 기도하십시오. 기도를 위하여 하던 모든 것을 멈춰도 좋습니다. 독특한 능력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기대하지도 않았던 것들을 바라보고 누리게 될 것입니다. 성령께서 기쁨과 즐거움을 주실 것입니다. 성경을 펼치고 각자에게 주신 약속들을 힘있게 담대하게 인생의 바다에 띄우십시오. 선장 되시는 주님이 험한 파도의 물결을 잠잠케 하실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갈 길 몰라 방황하고 찰흙같이 어두운 암흑의 세상에서 하나님의 얼굴빛이 환히 비치는 가운데 걸을 것입니다. 경건의 시간에 혹은 주를 위해 일하는 가운데 특별한 자유와 해방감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마침내는 그리스도와도 더욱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릴 때는 바로 여러분 자신을 분발케 해야 할 아주 적절한 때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의 무기력함을 도우시려는 시작의 시간입니다. 자, 이제 출발하십시오. 믿음의 결의를 보이십시오. 이제는 주 안에서 어떤 악한 습관도 모두 제거해 버리겠노라고 결단하십시오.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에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모두는 할 수 있습니다. 아멘.